네, 안녕하세요. 최승윤 작가입니다. 오늘 전시 마지막 날인데요. 마지막 날 전시장으로 가는 길에 어, 영상을 좀 찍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할 이야기는 어, 장점이 단점이 되는 경우와 단점이 어, 장점이 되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지금 영상에서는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할 텐데, 이게 아마 인간이나 개별적인 것들, 그리고 나 자신의 부분 부분에도 적용이 되는 이야기일 거예요. 물론 이것도 제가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어, 신경을 쓰는 부분이고 관심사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간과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염두에 두고 말씀을 네, 드리는 겁니다. 어, 그 역사상 가장 그 어떻게 보면 오랜 기간 동안 번성을 했었고 돈이 굉장히 많았었고 그랬었던 곳이 있었죠. 바, 바로 그 콘스탄티노플이었는데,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냥 동로마 제국이었, 제국의 그 수도였다가 나중에는 뭐 도시국가로 남긴 됐지만 거의 한 천 년 동안 굉장히 돈이 많은 국가였었죠. 어떻게 보면은 어, 이러한 점 때문에 콘스탄티노플이 망했다고 볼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천 년 동안 이어왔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콘스탄티노플이 어, 그렇게 번성했다라는 이유가 될 수도 있을 텐데, 일단은 콘스탄티노플이 돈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역사상 가장 부유한 나라 중에 하나였고, 지금까지도 이스탄불에 있는 많은 유적지들 같은 경우가 콘스탄티노플이 가지고 있었던 그런 뭐 성이라든가 예쁜 유적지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만큼 돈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돈이 많으니까 이점이 자국민의 피를 흘리지 않고 돈이 많기 때문에 용병들이나 다른 나라에 돈을 주고 군사력들을 제공을 받았어요. 근데 그렇게만 하더라도 진짜 몇, 몇백 년 동안 그걸 유지한 것 자체도 굉장히 중요한 거고, 엄청난 시스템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어, 그것을 연구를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결국에는 최후의 순간에서, 어, 결정적인 순간에서 자국민처럼 뭐 피를 바쳐서 어, 나라를 지킬 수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멸망을 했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장기적으로 마-, 마지막 순간에서는 이게 이 사람들의 가장 큰 단점, 돈이 너무 많기 때문에 자국민들의 피를 흘리지 않기 위해서 용병들을 사서 쓰는 게 가능했어요. 그렇지만 어, 그러니까 이게 마지막 순간에는 단점이 됐지만, 사실 그 앞서 있었던 그 굉장히 한 천 년 동안에는 그게 장점이었죠. 뭐 극단적으로 봤을 때는 콘스탄티노플 같은 게 있고, 이 다음에 하는 이야기는 제가 약간 미스테리에 관한 이야기인데, 미스테리적인 이야기인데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지금 세계를 가장 제패하고 있는 나라는 미국이잖아요. 근데 미국이 이렇게 번성할 수밖에 없었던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미국 북아메리카라는 대륙의 강점이 굉장히 있어요.
일단은 뭐 아시아랑 붙어있지도 않고 유럽이랑 붙어있지도 않기 때문에 실제로 붙어있는 거는 뭐 캐나다랑 멕시코 정도인데, 뭐 캐나다랑 멕시코가 뭐 미국의 위협이 되진 않겠죠. 뭐 현재 뭐 다른 나라라고 미국의 위협이 되는 지는 않겠지만, 하지만 만약에 중국이나 인도 아니면 유럽 대국이 붙어 있었다라고 하면 좀 그래도 조금 위험했을 수도 있겠죠. 이러한 지리적인 이점이 있고, 그러니까 외세의 침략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적은 이점이 있고, 그리고 자원이 굉장히 풍부해요. 자원이 굉장히 풍부해서 미국은 다른 나라의 도움 없이도 자기들끼리 자급자족이 가능하잖아요. 그리고 강들이나 이런 수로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대륙이 엄청나게 거대, 거대하지만 그 뭐 미시시피 강이나 여러 가지 세계적으로 긴 강이 미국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수로를 통해서 그 물자의 교환 같은 게 굉장히 잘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뭐 철도가 있기 전에도 서로 간에 물자 교환이 잘 됐기 때문에 미국이 굉장히 급격하게 성장을 할 수 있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전 세계에서 미국만큼, 아, 미국이 세계를 제패할 수 없는 그런 그 땅의 이점, 지리적인 이점이 엄청나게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볼 문제가, 그렇다라고 하면은 그런 엄청나게 좋은 땅을 가지고 있었던 인디언들은, 그러니까 미국에 있었던 원래 원주민들은 왜 강대국이 되지 못했을까요? 그러니까 영국이나 아니면 유럽에서 넘어온 사람들한테 거의 속수무책으로 당했잖아요. 뭐 물론 좀 긴 기간 동안 저항을 하고 그러긴 했지만 뭔가 대제국을 이루고 있다라든가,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 그런 대제국을, 그러니까 엄청난 국가가 세계를 제패하는 국가가 될 만큼 한 것에 가장 기여를 한 게 그 땅, 뭐 기후, 뭐 강, 여러 가지 뭐 자원 이런 거라고 하면은 기존에 있었던 그 인디언들도 충분히 그런 것을 누릴 수 있었잖아요. 그리고 그 땅 자체가 중국만큼 넘기, 중국만큼 크기 때문에, 그러니까 중국만 하더라도 그리고 유럽만 하더라도 자기들 안에서만 싸우고 뭐 교역을 하고 뭐 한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사실은 엄청난 부를 누릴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북미 대륙, 대륙만 그냥 교역을 한다라고 해도 그게 만약에 굉장히 활성화가 됐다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지금 뭐 세계 강대국에서 자급자족이 가능한 나라의 인구수가 그러니까 일억 명 이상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유사시에는 일본도 그렇고 뭐 미국도 그렇고 그냥 자기들끼리도 자급자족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조금 힘든, 힘든 면이 있지만.
자, 그리고 북아메리카 인디언도 있지만 남아메리카에 있었던 제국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자, 유럽에서 건너온 사람들이 그 남아, 그러니까 남아메리카의 뭐 제국들이 잉카 제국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가 있, 있었을 텐데, 뭐 제국 이름들은 제가 기억이 나지 않아요. 놀랐던 게 금이 엄청나게 많았죠. 금이 엄청나게 많아서 뭐 이렇게 궁전 같은데 금으로 다 두르고, 그리고 황제의 체제도 갖춰져 있었고, 그런데 당연히 금이 많았고 금형 기술이 발달이 되어 있으니까 유럽 사람들은 얘네들이 강력한 뭐 이렇게 철기 기구나, 그러니까 금속 무기들이 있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어이가 없게도 뭐 돌도끼라든가 아니면은 돌화살, 무기를, 석기 무기를 쓴 거죠. 조금 어이가 없잖아요. 금을 다룰 수 있을 정도로 고도의 그러한 금속 제형 기술이 있는데 무기는 아주 원시적이고 그냥 뭐 이렇게 돌도끼 같은 그런 거예요. 이게 좀 미스테리하잖아요. 실제로 이 사람들이 어 그런 쪽으로 전혀 생각을 못한 건지. 그렇, 하지만 그렇다고 하기에는 그 안에서도 서로의 세력 다툼도 있고 뭐 이렇게 전쟁도 있, 계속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어 지금도 이제 발굴하면은 좀 어이가 없을 만큼 굉장히 고도의 기술, 그리고 어떻게 저렇게 높은 곳에다가 저러한 것들을 만들었지 싶을 정도로 현대 과학으로도 이해가 안 되는 기술력들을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잖아요. 어떻게 생각해보면은 그 이집트에 어, 아직까지 남아있는 그런 피라미드 같은 경우에는 뭐 클레오파트라 시대에 만들어진 게 아니라 오히려 뭐 사천오백 년 전, 오천 년 전 아주 고대에 만들어졌었던 피라미드는 남아있고, 후대에 그거를 그냥 비슷하게 만들려고 했었던 피라미드는 오히려 다 지금 보존되어 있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기술력이 쇠퇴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나라 역사에서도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러니까 전쟁을 많이 하면은 그 나라의 군, 군대가 강해지잖아요. 그런데 전쟁이 없어지다 보면 당연히 전쟁이 없는 게 좋겠지만, 나중에 평화가 너무 이어지고 이제 군사력에 대해서 사람들이 뭐 군대 같은 거 평화로운데 뭐하러 하지? 하다 보면은 군사력이 약해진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다른 나라에서 침입이 들어와 가지고 다시 또 그러면은 이제 어 이렇게 또 아 전쟁 준비를 해야겠다 해가지고 세졌다가 다시 약해지고, 그러니까 역사를 보더라도 그러한 과정이 있었던 적이 많은데, 그러니까 너무 뭐라고 해야지? 강한 군사력으로 인해서 평화로워지면은 다시 또 군사력이 약해지는 그러한 상황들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어, 이러한 추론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북미 대륙, 대륙에서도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강력한 제국이 생기기도 했었고 엄청나게 번영을 했었던, 그게 뭐 천년 전인지 이천 년 전인지 몇천 년 전일지는 모르겠지만 그랬었는데 그 안에서 어 뭐랄까 자기들끼리 너무 뭐 풍족했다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사실은 뭐 그 이유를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다라고 하면은 뭐 그거를 지금 뭐 엄청나게 오랜 기간 동안 <laughs> 연구한 학자들, 학자들을 뛰어넘는 걸 테니까 저도 이유는 모르겠지만 사실은 그렇게 좋은 조건에서 그렇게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인디언들은 되게 원시적인 방법으로 살아갔잖아요. 그렇게만 수천 년을 살아왔을까? 라고 하는 것이 과연 맞을까 싶은 거죠. 오히려 너무 풍요롭기 때문에 스스로 자멸을 하지는 않았을까. 그렇지만 그렇다고 하기에는 북아메리카 쪽에는 유적지가 별로 남아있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었던 남아메리카 쪽을 얘기를 해볼게요. 그 사람들이 금을 가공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풍요로웠고, 그리고 어 뭐 기록을 보면은 뇌수술이 가능할 정도로 엄청난 기술이 있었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고도의 기능이 있었는데 유독 왜 무기만 어 그렇게 아주 원시적인 무기를 썼을까? 그러니까 사람을 죽이는 용도 정도가 아니라 그냥 사람을 그러니까 굴복시킬 수 있을 정도의 무기만 썼어요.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 그 옛날에는 그 사람들도 뭐 엄청난 기술을 통해서 당-, 뭐 철기도 있었을 수도 있었고 아니면은 더 강력한 무기가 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사회가 고도화가 되고 발달이 되다 보니까 더 이상 뭐 옛날처럼 자기들 생각엔 옛날처럼 뭐 그렇게 뭐 총칼 같은 걸로 싸우고 그러는 게 아니라 어 정치 체계로 그거를 극복하려고 한다라든가 아니면은 뭐 종교라든가 아니면 자기들이 생각하는 그냥 힘싸움을 하고 서로를 죽이는 것보다 더 고차원적인 것으로 통치를 하고 더 고차원적인 기술로 통치를 하다 보니까 어 그러한, 그리고 이제 남아메리카 대륙이잖아요. 그 안에서는 사실 어떻게 보면 유럽이나 아니면 아시아의 침공을 예측을 하지 못했을 거야, 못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자기들 그 안에서의 제국이 어, 안정화가 되고 외세의 침략이 더 이상 없다라는 결론이 내려지면은, 아, 그러면 우리가 더 이상 이 무기 쪽에 힘을 낭비할 필요가 없이 그냥 우리의 그냥 문화를 육성시키고 우리의 정치 체계를 발전시켜가지고 그냥 하는 것이 더 이득이겠다, 이러한 결론을 내렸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시기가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무기, 무기에 대한 발달이 어, 없어진다 못해 퇴화가 된 거예요. 그래서 유럽에서 이제 총이라든가 아니면은 그냥 날카로운 칼도 없었잖아요. 남아메리카, 남아메리카에.
근데 제 사고 기준에서 좀 이상하거든요. 그렇게나 고도에 발달된 기술들이 있었고 넘치는 금과 이렇게 굉장히 화려한 금기술이 있었던 사람들이 단지 칼도 만들어내지 못했다. 어, 그것이 음, 정말 오랜 시간이 지나오면서, 그러니까 이집트만 하더라도 어떻게 보면은 그 사천오백 년 전, 오천 년 전에 있었던 피라미드가 있은 다음에 어떻게 보면 클레오파트라와 우리의 시간 차이보다 클레오파트라가 그 오천 년 전에 피라미드를 봤을 때가 더 고대였다라고 하잖아요. 그런 아주 긴 시간을 지나오면서 점점점 정말 너무 자연스럽게 그런 피라미드를 쌓을 기술 자체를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피라미드 같은 걸 보면은 그 안에 불이 전혀 없는데도 그 안에다가 막 엄청난 거를 막 이렇게 했잖아요. 아, 물론 그거는 저번에 제가 어떤 다큐멘터리에서 뭐 비밀을 밝혔던 뭐 그런 것도 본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아직까지도 풀지 못하는 엄청난 기술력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게 같은 이집트 제국이 왔고, 그러니까 이어져 왔고, 누가 이렇게 멸망을 시킨 것도 아니지만 그것을 점점점 사람들이 기술을 잊어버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기술을 잃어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얘기를 했었던 인간의 대입을 해보면은 장점이 단점이 되고 단점이 장점이 되고, 음, 뭐 여러 가지 사례가 있겠지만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어, 게으른 사람들이 발명을 하죠. 그러니까 게으르다라는 거는 단점이잖아요. 근데 내가 몸을 움직이기가 싫으니까 뭔가 발명을 하는 거예요. 발명을 해서 어떻게 보면 이제 더 앞서갈 수 있는 거죠. 근데 반대로 생각을 하면은 내가 너무 부지런하니까 어, 내가 뭔가를 발명하기보다는 그냥 내 몸을 움직이면 되지 라고 해서 발명의 필요성을 크게 못 느껴요. 그런데 아, 물론 이게 결과가 뒤집힐 수는 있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됐을 때 사람이 직접 몸이 움직이는 것보다 물론 발명을 하거나 그럴 때는 좀 뒤처지더라도 좋은 기구를 발명을 하면은 나중에는 이 사람을 앞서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단점이 장점이 되는 경우가 있고 장점이 단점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뭐 또 한 가지 예를 들어보면은 건강이 되게 어렸을 때부터 저처럼 이렇게 약한 사람들은 건강에 신경을 되게 많이 써요. 그래서 어떤 사람 그런 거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허약할수록 오래 산다, 가늘고 길게 산다, 이런 경우가 있는 반면에 너무 건강한 사람들 있죠. 뭐 술 마셔도 막 멀쩡하고 담배를 막 아무리 펴대도 멀쩡하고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건강을 너무 맹신하다 보니까 뭐 운동을 안 한다라든지 아니면은 술 담배를 너무 많이 하고 자기 관리를 안, 안 한다라든지, 그래서 뭐 오히려 일찍 병을 얻고 일찍 이제 돌아가시는 경우들도 뭐 많진 뭐, 뭐 이걸 제가 뭐 비율이 어떻다라고 말씀드리기는 힘들지만 그런 경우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건강하다 보면은 그 건강을 맹신하게, 맹신하게 되어서 그게 단점이 되는 경우도 있고, 건강이 약하다 보니까 내 건강을 너무 챙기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조금 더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경우들, 경우들도 있죠. 아무튼 이런 거 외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던 경우들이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러니까 이것을 어, 그림으로 아 이런 장점과 단점 이렇게 해가지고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말씀드리지만 이것들이 모여가지고 겹겹이 모여서 생각의 구조가 되어서 그림에 반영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어떻게 이게 그림에 반영이 되는지는 완벽하게 이해하기는 힘드시다 하더라도 제 그림을 이해를 하실 때 어, 이런 개념도 하나 알아놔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갤러리에 거의 도착을 해가는데요. 오늘 마지막 날이라서 이 영상을 보시고 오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그래도 유튜브와 에스엔에스를 보고 전시장에 와주신 분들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어, 그래도 오늘 뭐 보, 보고 일요일이니까 오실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전시장에 한번 찾아주시면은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예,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전시장에서 뵐게요. 이런 네, 인사는 예, 이제 오늘까지네요. 네, 아무튼 시간 되시면 전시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